안녕하세요. 보험의 방주티비의 방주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재미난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납입이 완료된 연금보험을 어떻게 리모델링 하는 게 좋냐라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간간히 계시거든요. 그분들께 제가 드리는 거의 공통된 답변은 되도록이면 리모델링을 하지 마라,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드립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납입이 완료된 연금은 지금 다시 가입하는 웬만한 상품보다는 월등히 좋거든요. 이 월등히 좋다라는 표현이 무슨 뜻이겠어요? 연금액이 많은 거죠. 연금액이. 그 연금액이 높은 이유에 대해서 제가 사례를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실제로 납입이 완료된 연금 상품이 어느 정도 연금을 수령하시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마지막으로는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대비하자는 말씀으로 마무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례의 내용처럼 납입이 완료된 연금은 건드리시면 안 돼요. 굉장히 연금액이 높거든요. 어느 정도 높은지 제가 바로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최근에 문의 주셨던 분의 사례입니다. 구십칠 년도에 삼성생명에 연금을 가입하셨는데 십오 년 납으로 가입을 하셨고 월보험료는 십오만 원, 그리고 육십 세 때 개시를 하도록 준비를 하셨습니다. 다음 달에 바로 연금이 개시가 되는데 이 연금을 그대로 받는 게 유리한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일시납연금으로 전환을 하시는 게 유리한지, 그리고 만약에 연금을 개시하게 되면 몇 년 보증으로 지급받는 게 유리한지에 대해서 문의를 하셨는데 딱 듣고 와, 정말로 기가 막히구나, 너무나도 좋다 라는 생각을 팍 들으면서 이 내용을 우리 시청자분들께 소개해드리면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과거 연금의 핵심 포인트는요, 딱 두 가지입니다. 금리와 경험생명표. 이 금리와 경험생명표 때문에 지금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큰 연금액을 확정적으로 받으실 수 있는데 그 내용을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구십칠 년도에 금리가 칠 점 오 퍼센트가 확정금리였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칠 점 오 퍼센트가 그렇게 높은 금리가 아니었다라고 합니다. 당시에 은행의 예적금이 십 퍼센트대 초반 정도에 형성이 돼 있었다고 하고요. 금융상품들은 칠 점 오 퍼센트는 약간 낮은 정도. 어, 그리고 경험생명표는 삼 차가 적용된다. 경험생명표가 뭐냐면 각각의 연도에 따라서 평균 수명을 정해놓은 거예요. 팔십구 년도 일 차부터 시작을 해서 현재 이천십구 년도에 구 차까지 왔는데 구십칠 년도에는 삼 차 경험생명표가 적용이 된 겁니다. 글씨가 좀 작은 것 같아서 제가 워딩을 좀 했습니다. 삼 차 경험생명표의 남성의 평균 수명을 보니까 육십팔 점 삼구 세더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내용인데, 육십 세 때 개시하는 분이 팔 점 삼구 년으로 나눠서 지급받는 연금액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이 경험생명표가 도대체 뭐길래 이토록 많이 연금액을 드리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연금 수령액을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보증기간별 연금액이 달라요. 어떻게 지급받는 게 연금액이 많은지, 어떤 게 안정적인 건지 이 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자고요. 일단 십오만 원이라는 금액을 십오 년간 불입했던 계약입니다. 총 원금은 이천칠백만 원이 되시는 거고요. 육십 세 때 연금을 개시해서 종신토록 지급을 받는다. 요거는 기본 팩트죠. 십 년간 보증을 하면 이분께서는 다음 달부터 매월 육십육만 구천 원을 받으시는 거고, 이십 년 보증으로 받으시면 오십팔만 이천 원, 삼십 년 보증으로 받으시면 오십일만 구천 원, 사십 년 보증이면 사십팔만 팔천 원을 매월 지급받습니다. 확정적으로. 그러면 이 보증기간이라는 건 뭐냐? 만약에 이 금액을 연금으로 쭉 받는데 십 년 이내에 사망을 하게 되면 남은 차액을 보증되는 금액을 드리겠다는 뜻이고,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도 마찬가지 개념입니다. 그러면 보증연금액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육십육만 구천 원을 십 년간 보증을 하기 때문에 연금액은 팔천만 원이 넘습니다. 이십 년 보증이면 일억 삼천구백만 원에 해당되는 금액이 확정적으로 연금을 지급받으실 수가 있고요. 삼십 년 보증이면 일억 팔천육백, 사십 년 보증이면 무려 이억 삼천만 원이 넘는 금액을 보증해서 지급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원금이 이천칠백만 원인데 십 년 보증을 하면 이백구십칠 퍼센트가 최저로 보증되는 거고, 이십 년은 오백십칠 퍼센트, 삼십 년은 육백구십 퍼센트, 사십 년 보증으로 연금을 지급받으시면 무려 팔백육십칠 퍼센트를 최저 보증으로 지급받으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딱 보시면 사십 년 보증으로 받으셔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언제 사망하더라도요, 팔백육십 퍼센트가 넘는 금액을 확정적으로 지급받으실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고객분들이 다 이렇게 보증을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십 년 보증으로 선택을 하신 다음에 팔십 세까지 연금을 생존해 계시면서 받으셨습니다. 그러면 지급받는 확정액이요, 일억 육천만 원이 되겠죠. 이십 년 보증을 선택하신 다음에 팔십 세까지 받으면 보증금액 그대로 똑같이 되니까 일억 삼천구백만 원을 확정적으로 받으실 거고, 삼십 년 보증으로 연금을 받으시면 팔십 세까지 일억 이천사백만 원을 지급받고 팔십 세 때 만약에 사망을 하게 되면 보증금액의 차액인 육천이백만 원이 남은 유족에게 지급되시는 겁니다. 만약에 사십 년 보증으로 이분이 연금을 개시를 하셨어요. 그런데 팔십 세까지 연금을 받으시면 일억 천칠백만 원을 확정적으로 지급받으시고 사망하셨을 경우에는 나머지 일억 천칠백만 원을 유족에게 지급되시는 겁니다. 팔십 세까지 생존해 계시면서 연금을 받으시면 어떤 보증기간이 연금액이 제일 많은 겁니까? 사십 년 보증이 이억 삼천만 원을 보증하니까 연금액이 제일 많은 건가요? 일 번이 연금액이 제일 많죠? 요 뒤에 있는 금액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요 뒤에 있는 금액은 이 아버님께서 지급받으시는 게 아니잖아요. 요 뒤에 있는 거는 사망하셨을 때 남은 유족이 지급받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보증기간을 어떻게 선택을 해서 연금을 지급받으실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되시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겠어요? 보증기간을 십 년으로 하시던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으로 하시던 지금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큰 연금액들을 받게 되시는 거죠. 지금처럼 구십 년대에 가입하셨던 고금리 확정형 연금, 이러한 상품들을 준비하셨던 분들은 어떤 걸 선택하시든 간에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되시는 겁니다. 우리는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대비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확정금리의 생존 시기가 얼마 동안 갔을까요? 구십 년대에 어마무시한 확정금리형 연금 상품이 판매됐는데 지금도 판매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이러한 기회를 잡으셨던 고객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하실 수 있는 기틀을 마련했다라고 저희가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그러한 상품들이 존재하더라는 거죠. 현재의 시점에서는요, 금리형 연금보험을 가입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면 투자형인 변액연금을 가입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을까요? 또 그렇지도 않아요. 지금 현재의 대세는 단리 오 퍼센트를 최저로 보증해드리는 그 연금이 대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겠어요? 연금액이 많던 적던 간에 일단 확정적인 연금을 지급해드리는 상품이 현재 존재한다는 거는 보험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리스크를 안고 가시는 거고, 우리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삼십 년 전에 그 확정형 연금에 대한 기회를 지금 잡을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사가 영구적으로 이러한 상품들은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 범위 내에서 모집을 하는 거고요. 구좌가 꽉 차면 탁 막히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상상을 한번 해봤어요. 다음 순서에 만약에 이러한 연금 상품이 나오면 어떨까요? 물가 상승이 적용된 연금이 나온다면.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납입이 완료된 연금은 절대로 전환하시면 안 됩니다. 그 상태만으로도요, 어마어마한 값어치를 지닌 연금이시고 각종 리스크를 다 뚫고 왔던 상품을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이런 어리석은 짓은 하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아직 연금이 준비되지 않으신 분들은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대비하는 마음으로 연금을 준비하시되 지금처럼 확정 보증되어 있는 상품들로 준비하셔야 앞선에서 보여드렸던 그러한 연금처럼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잡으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